불쏘시개 전시에 참여한 작가 공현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앞서서 저희 불쏘시개라는 이 클럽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 그 중구문화예술 거버넌스라는 그 큰 조직 안에서 제가 중구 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예술 작가분들을 좀 섭외를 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뭐 황학동, 을지로동, 그리고 저 만리동, 여러 지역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셨던 그런 작가님들을 섭외를 해서 저희가 아티스트 워킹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티스트 워킹 그룹의 이름은 창작의 민족인데요. 그 창작의 민족 안에서도 좀 작업실을 같이 쓸만한 친구들이 누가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좀 좋은 공간이 하나 나타나서 거기서 한 6명 정도의 작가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이제 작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6명의 작가들이 모인 그 그룹 이름이 바로 불쏘시개입니다. 이번 전시 불쏘시개전은 그 불쏘시개 클럽이 처음으로 다 같이 함께하는 단체 전시고요. 그 불쏘시개라는 의미에 대해서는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불쏘시개가 큰 불을 내기 위해서 조그맣게 이렇게 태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일컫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또 두 번째 의미로는 정말로 잘 어떤 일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같은 거를 또 뜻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여기 모인 6명의 작가들은 그 어떤 이유에서 약간 작업을 좀 쉰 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분들이 다시금 자기의 작업들을 시작하고 그리고 좀 잊고 있었던 자신의 창작심을 이렇게 다시 불태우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불쏘시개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그룹 이름을 만들었고, 바로 그런 어떤 성과들을 보여줄 수 있는 첫 번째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이번 전시에서 창작의 기운이라는 타이틀로 이제 작품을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제 작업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얘기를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세상이 되게 많이 발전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굉장히 모든 것들이 편리해지는 이런 시대 속에서 왜 사람들은 계속 세상은 발전하는데 인간은 퇴화하는 걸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사실 우리가 스마트폰 되게 많이 발달해서 뭐 배송도 그냥 딱 클릭 한 번이면 다 물건이 집에 오고 이런 세상을 살고 있는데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손을 쓰거나 머리를 써서 하는 그런 것들을 잘 안 하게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날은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조건들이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머리가 있고 눈, 코, 입이 있고 그리고 손이 있고 발이 있고. 근데 다른 것들의 쓰임새들은 고만고만하게 잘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손을 쓰는 일들을 별로 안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결국 이 손을 쓰는 일들이 사람이 태어나서 자신의 어떤 창작의 기운을 쓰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자꾸 그런 것들이 퇴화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런 창작의 기운을 좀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그 동시대 사람들이 창작의 기운을 잃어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경각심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시하고 있는 작품들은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들을 좀 형상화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사실 그런 형상들이 인간의 군상 모습들로 많이 표현이 되고 있어요. 제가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감정이나 기운들을 인간 군상으로 표현을 하게 된 이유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대상들을 무언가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인간만큼 적합한 대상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인간 군상들이 이 전시장에 배치가 되면은 그 기운들이 그 인간 하나하나에 깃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전시장에 찾아오는 분들이 여기 딱 들어오시면은 여기 작품 맞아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오프닝 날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들어오셨었는데 그분들이 여기 뭐 굿당 아니에요? 아니면은 뭐 종교적인 결계가 쳐져 있는 데 같은데 내가 들어가도 되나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편하게 관람을 하셔도 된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들어가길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굉장히 흥미롭게 이제 적극적으로 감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제 작품이 어떤 그런 기운 같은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내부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촛불이 켜져 있고, 그리고 뭔가 향 냄새가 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좀 종교적인 느낌이 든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제가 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런 종교적인 느낌이 작품에서 왜 나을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질문을 많이 받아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어릴 때부터 저희 외가댁이 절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외할머니가 절을 운영하고 계시고, 그리고 뭐 명절 때 할머니 집에 가면은 늘상 기도를 하고 부처님한테 절을 올리고, 그리고 무언가 계속 비는 행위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친가 쪽도 약간 그런 뭐 어릴 때 소위 굿 같은 것도 좀 하는 걸 많이 봤었고, 그런 것들이 저한테 그 유년 시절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어릴 때 이제 부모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증조할머니 손에서 자랐거든요. 그래서 증조할머니가 하는 그런 모습들이나, 그리고 이 할머니들이 어떤 자식을 위해서 바라는, 계속 기도하고 무언가를 이렇게 바라는 그런 것들이 저한테 좀 작용이 돼서 아마 그런 작품들이 이제 성향이 이렇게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전시 공간 자체가 되게 특이한 게 어떤 그냥 기성주택? 옛날 집을 이제 개조해서 전시장으로 꾸며놓은 것인데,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화이트 큐브는 아니에요. 이 시멘트가 다 노출돼 있고 정돈되지 않은 이 느낌 그대로를 살리고 있는데, 우선 제가 이 전시 장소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 있는 수많은 방들 중에서 이 방이 가장 뭐랄까 좀 저한테 조형적으로 다가왔어요. 방 구조도 그렇고, 그리고 결코 방이 큰 방은 아닌데 위로 되게 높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아, 여기를 내가 설치를 되게 재밌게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 딱 들어오는 입구에서 보면은 여기 벽으로 지금 가려져 있어가지고 이 위에 있는 구조물들은 처음에는 보이지가 않게 제가 의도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딱 들어온 순간 이렇게 천장이 높다는 걸 이제 발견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여기 위에 있는 뭔가 괴기한 이런 형상들을 발견할 수 있는 구도로 제가 연출을 했거든요. 그거는 약간 반전의 효과를 주고 싶어서 그렇게 의도를 했던 거고요. 여기는 창작의 기운 시리즈예요. 제 작품의 어떤 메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보시면은 딱 느낌이 아, 병풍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이제 작업을 할 때 이 공간에 사진을 그냥 찍어놓고 그걸 계속 작업을 하는 중간중간에 공간을 계속 봤어요. 이렇게 병풍틱한데 병풍은 아닌 그런 뭔가 애매한 그런 구조물이 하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산의 느낌이 이렇게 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좀 제가 그려서 이제 저 뒤쪽에다 좀 설치를 해봤고, 그 앞에는 제가 이 작업을 하기 전부터 계속 그 조그만한 인형 피규어들을 계속 만들고 있었는데, 요 작업들은 어떻게 보면 제 어떤 감정의 덩어리들을 형상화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있는 이 군상이 어떻게 보면 저를 형상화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주변에 양옆으로 동물의 형상이 있어요. 그 동물은 어떤 신화적인 존재에서, 그러니까 신화 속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상상의 동물 같은 느낌으로 제가 연출을 했고, 저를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주변에는 창작의 기운 안에서 여러 가지 창작을 할 때 이렇게 발현되는 것들, 그런 감각의 어떤 덩어리들, 감정 덩어리들, 그런 것들을 형상화한 거고요. 이거는 직접 눈으로 보셔야 돼요. 약간 착시현상 같은 게 느껴지거든요. 눈 위에 눈이 또 하나 있는 게 굉장히 오묘한 느낌이 들어요. 창작을 할 때는 약간 제3의 감각이 필요하다는 거를 저는 여기에다 투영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요 앞에는 이게 조금 다른 것들과는 다르게 단이 되게 낮아요. 그리고 뭔가 제 앞에 이렇게 좀 상징적으로 놓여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제단처럼 꾸며놓은 데에 제가 꼭 필요한 어떤 제물을 바치는 느낌으로 제가 여기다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굿당 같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제가 약간 그 영감을 받았던 게, 저 인형 작업을 할 때 영감 받은 게 그 한국의 꼭두 인형이라고 있어요. 죽은 사람들이 이제 상여가 나갈 때 그 상여를 이렇게 꾸며주는 그런 장식품들이었거든요. 꼭두 인형은 조금 우리가 친근한 소재로 이제 돌려서 말을 하면 약간 천사 같은 개념이에요. 우리나라 꼭두 인형을 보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그리고 뭔가 그 색깔이 그렇게 막 다채로운 색을 쓴 건 아니지만 그 단순함 속에서도 뭔가 화려하고, 그리고 그 죽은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빌어주고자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되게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만의 꼭두 인형을 한번 만들어보자. 그리고 창작의 기운을 잃어가는 동시대 사람들한테 그 기운을 좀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인형들을 한번 보여주자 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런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간판처럼 제가 표현을 한 게 이거는 정말로 하나의 그냥 껍데기일 뿐이거든요. 이 소재 자체도 껍데기고 여기에 쓰여있는 단어도 껍데기고, 근데 이게 하나의 어떻게 보면 제 모습으로 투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생각으로 이걸 여기다 설치를 했는데 제가 올해 초쯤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라는 사람이 정말 껍데기 같다. 속 안에 아무것도 든 게 없고 그냥 텅텅 비고 내가 여태까지 뭘 하면서 살았던 걸까? 이런 그 인생에 되게 큰 회의감이 왔어요, 한번. 그래서 제 스스로가 껍데기라는 생각이 들면서부터 제가 굉장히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고 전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이 다 개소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껍데기의 개소리라는 그 말 자체는 저한테 하는 말로 저는 생각을 하면서 썼어요. 사실 제가 이 내가 하는 말들이 다 개소리라는 걸 느끼고 나서부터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고, 그리고 뭔가 글을 쓰는 것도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간판을 쓰고 나서 아, 작업을 내가 계속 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고민이 좀 찾아왔어요. 그래서 좀 며칠 동안 계속 작업실에 못 나가다가 이제 요거의 연작처럼 또 다른 작업을 이제 다시 시작을 하면서 그 어떤 내 마음속의 응어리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바로 저쪽에 있는 이제 껍데기의 개소리 반성문 시리즈입니다. 이게 시바툴이라는 재료거든요. 그 주제랑 경화제를 이렇게 섞어서 반죽을 하면은 딱딱하게 굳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시바툴이란 재료를 굉장히 이렇게 재밌게 사용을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성격이 되게 급한데 이 점토는 이렇게 바로 주물럭주물럭 해서 붙이고 나면은 한두 시간 있으면 금방 굳어버리거든요. 제가 전달하려는 그런 메시지들을 가장 잘 적합하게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을 들어서 이 소재를 선택을 했고, 보시면은 제가 어떻게 이 인형을 이렇게 빚었는지 그런 것들이 다 아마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손을 줘서 이렇게 힘으로 누른 부분들은 푹 들어가 있고, 이렇게 살을 붙인 부분들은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런 것들이 작가가 작품을 할 때 이 작가의 손맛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작품에서 구현이 되는지 그런 걸 아주 적합하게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적절한 소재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재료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제가 조각을 전공했는데 여러 가지 재료들을 한번 많이 써봤었어요. 처음에는 돌도 깎아봤고, 그리고 나무도 깎아봤고, 그리고 스티로폼 이런 것도 많이 써보고 했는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만드는 것들이, 그러니까 전시 기간이 끝나고 나면 제가 작품을 판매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쓰레기처럼 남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전시할 때는 물론 이제 다른 재질로 이렇게 점토 재질로 빚거나 이런 것도 많이 있긴 하지만 조금 환경에 피해가 가지 않는 그런 소재로 좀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은 저는 조각을 전공했지만 그 종이 위에다가 무언가를 그리는 그거 자체에 되게 큰 희열을 느끼고 있더라고요. 내가 그러면 그림을 그릴 때 어떤 종이에다가 그리면 좋을까 여러 가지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유난히 이 종이 박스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게 굉장히 이제 매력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이 종이 박스를 쓰는 그 이유가 어디에서 비롯됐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학창 시절에 되게 이제 남들이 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저는 이렇게 길을 가다가 어떤 폐유지함이나 아니면 쓰레기장이나 고물상 같은 데를 지나가면은 막 가슴이 설레고 저게 뭔가 보물이 있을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중학생 때 아니면 고등학생 때 쉬는 시간이 되면 저기 폐유지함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뭔가 재밌는 것들 있지 않을까 하고 뒤지는 게 약간 습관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처음 저는 저한테 맞는 재료를 발견한 느낌이 들었던 거죠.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좀 색다른 느낌으로 다가왔고, 그거를 제 작업에 있어서 어떻게 차용할 수 있을까 이제 그걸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종이박스 위에 그림을 그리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게 이제 나왔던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조금 어떻게 말씀드리면 좋을까 좀 고민도 되는데, 작품이 제가 작가로서 이제 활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 작품을 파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작품을 이제 팔 때 보면은 조금 영구적인 소재로 만들어진 작업들을 많이 원하세요. 이렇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저한테 이런 걸 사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어떤 이렇게 아주 견고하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뭔가 잘 포장이 돼 있다든지 보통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제가 하는 어떤 이런 실험적인 작업들은 조금 판매가 어렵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걸 어떻게 돌파해낼 수 있을까, 그게 개인적인 고충이기도 합니다.
이 버려진 종이박스 그 누구도 거들떠보지도 않거든요. 그리고 내가 불편한 어떤 감정이라든지 인간이 살아가면서 겪을 수 있는 수많은 감정들 속에서 좀 더럽고 아니면 깨림직하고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고 뭐 어떤 기운들, 그런 것들을 계속 제가 고집하는 것들이 저는 그런 게 사실은 굉장히 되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종이박스는 폐유지함에 버려질 뿐이고 그것들은 그냥 가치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건 정말 그거대로 끝나는 걸 수 있는데, 저는 그 안에 내가 온기를 불어넣고 그리고 내 창작의 기운을 불어넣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작은 종이 쪼가리 하나도 굉장히 유의미해질 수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렇게 전시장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그런 작업을 보고 뭔가 색다른 기운을 얻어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약간 제 욕심이자 어떤 고집인 것 같은데, 우선 오늘 이제 제 전시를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도 많은 걸 좀 느꼈는데요. 되게 오랜만에 전시를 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전시가 저한테 굉장히 큰 전환점이 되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작가로서 지속적인 창작 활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한 2, 3년 정도 작업을 좀 쉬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고민 아닌 고민만 계속 늘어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어떤 저의 고민과 침묵을 깨고 이번에 내가 아직 다 완성되진 않았지만 내 있는 그대로의 지금의 모습을 좀 솔직하게 보여주고 싶어서 이번에 이런 전시를 이제 만들게 됐고요. 사실 앞으로도 지금 제가 하는 저런 어떤 창작의 기운들을 이제 끌고 와서 그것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좀 힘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작업들에 계속 집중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 가능하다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작업적인 어떤 밀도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어떤 내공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쌓이고 제 스스로가 조금 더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좀 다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작업실에서 계속 있는 시간들이 더 많아질 것 같고, 솔직히 이제 여러 가지 살면서 제가 굉장히 고민이나 걱정을 되게 많이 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처음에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계기도 나 왜 이렇게 걱정이 많지? 왜 이렇게 고민이 많지? 라는 것에서부터 제가 출발을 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은 좀 고민과 걱정을 좀 내려놓고 내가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더 이렇게 진중하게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작가가 되는 게 앞으로의 목표입니다.
전 진짜 이런 말 될지 모르겠지만 전 제가 되게 고독한 예술가인 줄 알았어요. 엄청 고독하고 막 처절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이 세상은 다 고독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착각 속에 빠져서 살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 보면은 저는 세상은 그냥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무런 그런 거 없이 세상은 그냥 돌아갈 뿐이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내가 눈을 떴을 때 내가 얼굴을 찌푸리면서 일어난다면 그날 하루는 아, 정말 좀 짜증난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텐데, 근데 오늘 하루도 나 좀 괜찮게 할 수 있어, 잘해보자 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아침에 눈을 뜬다면은 세상이 아름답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결국 궁극적으로 제가 작업을 통해서 사람들이 무언가 기운을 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공통적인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